그러나 이 위기를 기회로 바꿀 수 있는 열쇠는 윤석열이라는 이름입니다. 윤 어게인이다. 반갑습니다. 김영윤티비입니다. 육삼 대선을 앞두고 판이 이상하게 돌아가는데요. 어, 지금 우리가 무엇을 향해서 가고 있는가, 누구와 싸우고 있는가에 대해서 잊어버린 것 같습니다. 초심을 잃은 것인지 아니면 전략이 없는 것인지 참으로 답답한데요. 지금 상대는 최강 빌런 이재명입니다. 이재명의 나라 문이 열릴 판인데 이 이재명을 상대로 싸우겠다라면서 단일화까지 거부하고 자신이 했던 말까지 엎었던 그 김문수 후보는 말이죠. 윤석열만 때리고 있습니다. 이 상당히 심각한 문제가 아닐 수 없는데요. 이 판 누가 봐도 비정상입니다. 이재명은 가만히 웃고 있고요. 국민의힘 내부에서는 온갖 화살이 윤석열 대통령을 향해 쏟아져 내리고 있습니다. 이쯤 되면 진짜 대선 후보가 누군지 헷갈릴 지경인데요. 이재명은 공격하지 않고 윤석열만 때리는 자들, 그 명단이 이제 꽤 길어졌는데요. 김용태 비대위원장이랍시고 나서더니 하루 종일 윤석열 전 대통령만 저격하고 있습니다. 이 김용태에 쓰이면 말이죠. 이준석의 지지율을 박살내는 것이다 라고 제가 영상을 했었는데요. 이 쓰임을 제대로 모르는 게 이 김용태 비대위원장이다 라고 생각을 합니다. 모르면 배워야죠. 본인이 어떤 위치에서 당을 이끌고 있는지에 대해서 생각을 좀 해야 되는데 하루 종일 윤석열 대통령만 저격하고 있습니다. 한동훈 입을 닫을 줄 모르죠. 김문수 캠프에는 참여하지도 않으면서 윤석열 대통령에 대한 출당까지 언급하면서 망발을 내뱉고 있습니다. 홍준표, 뭐라고 해야 하나요? 정계 은퇴 선언까지 하고 하와이에 갔죠. 그런데 윤석열 대통령 흔들기에 혈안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홍준표 캠프에 있던 인사는 이재명에게 달려갔죠. 어, 저는 이해 못하겠습니다. 또 김문수 후보도 마찬가지입니다. 이 김문수 후보가 대선 후보로 선출된 이후에 윤석열 대통령에 대해서 비상계엄은 극단적 선택이다 라며 사과 메시지를 냈습니다. 이 김문수 후보가 방향을 좀 잃은 것이다 라고 저는 생각하는데요. 심지어 이준석이 국민의힘을 박차고 나간 것을 안타까워한다, 하나가 되어야 된다라는 말까지 했습니다. 이재명은 입에 올리지 않으면서 오로지 당만 공격한다라는 것, 이 우파 국민들이 이해가 가능할까요? 지금 대통령 선거가 윤석열 대통령이 나왔습니까? 왜 이재명을 향해서는 공격하지 않는다라는 말입니까?
윤석열 대통령 존재감이 이재명보다 더 위협적이라는 것은 아는데요. 이 선대위의 방향 조정 필수다라는 겁니다. 이 보수 진영의 정체성 혼란과 진영의 분열을 단적으로 보여주는 장면인데요. 이 부분에 대해서 좀 심각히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버튼 꼭 눌러주시고요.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 큰 힘이 되고 있습니다. 자, 이재명이라는 범죄 혐의자, 거짓말쟁이, 법치 파괴 세력, 이, 이 뭐라고 해야 되는 최강 빌런, 이 베네수엘라로 고고싱하고 있는 이 최강 빌런이 자유민주주의 대한민국을 노골적으로 장악하려고 하고 있는 이때 보수 내부는 마치 윤석열 대통령만 적인 것처럼 개떼같이 달려들어서 공격하고 있습니다. 특히 김문수 후보가 공식 사과 발언한 부분은 가히 충격적이지 않을 수가 없는데요. 비상계엄으로 고통받은 국민께 죄송하다. 민주주의는 대화와 인내로 이루어지는 것이다 라고 했습니다. 물론 정치적으로 무난한 발언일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이 강경 좌파, 친중, 친북의 세력들이 탄핵을 선동하고 계엄을 범죄로 뒤집는 여론 공작을 벌였죠. 그런 시점에서 윤석열 대통령은 사기 탄핵이다라고 울부짖는 국민들이 있고 서부지법에 억울하게 갇혀있는 국민들이 있는데 말이죠. 이 김문수 후보의 이런 발언은 윤석열 대통령을 또다시 고립시키는 정치적 신호탄으로 작용할 수 있습니다. 묻지 않을 수가 없는 건데요. 이 김문수 후보가 지금 누구와 싸우고 있는가라는 말입니다. 이준석과 하나가 되어야 한다고 말하는 그 목소리는 정말 이재명을 꺾기 위한 전략인지 아니면 보수 내부를 기계적으로 통합하겠다라는 순진한 망상인지 정말 답답하지 않을 수가 없는데요. 김문수 후보는 말이죠. 김문수 후보의 캠프는 말이죠. 당내 좌파와 반윤의 세력의 정체를 지금 직시해야 하는 겁니다. 김문수 선대위의 면면을 보면요. 제대로 걷어내지 못해서 어중이 떠중이 똥가루들이 들어와 있다라고 저는 보는데요. 양향자, 민주당 출신이었다가 개혁신당 이준석과 손잡았다가 이 국민의힘에 입당해서는 선대위에 앉아 있습니다. 기가 찰 노릇이죠. 그리고 윤희숙, 유승민 라인이죠. 탄핵에 찬성했고 윤석열 대통령에 대해서 사과를 촉구한 진원지입니다. 김재섭, 재섭서다라고 하죠. 재수 없습니다. 이준석 직계 라인이다. 그러니까 이준석 꼬붕이다 라는 겁니다. 윤석열 대통령 탄핵에 침묵했다. 저는 동조했다라고 봅니다. 그리고 가장 이 재섭서에 재수 없는 건 부정선거는 없었어요. 대법원이 없었다 했어요. 라고 말하면서 당이 부정선거에 대해서 원천 차단해야 된다라고 이야기했습니다. 자, 김용태. 이 김용태 비대위원장에 앉자마자 윤석열 때리기만 반복하고 있죠. 이 김용태의 쓰임은 이준석 지지율 박살에 있습니다. 이준석이 지금 지지율이 오르고 있죠. 오 퍼센트를 넘어섰습니다. 구 퍼센트, 두 자릿수에 가지 않도록 이 영의 수를 많은 지지율로 박살내도록 이 김용태의 입은 쉴 새 없이 이준석을 향해 움직여야 되는 겁니다. 그게 김용태의 쓰임이다라는 거죠. 그런데 이 김용태의 입은 어디를 향해 있냐? 윤석열 대통령 때리기만 반복하고 있습니다. 잘못 인선했다라는 겁니다. 지금 이 선대위의 인사들이요, 김문수 후보의 입이 되고 얼굴이 되고 메시지가 되고 있는 겁니다. 김문수 후보가 통합을 얘기하지만 정작 그 내부에는요, 한동훈계, 이준석계, 반윤 인사들이 드글거린다라는 말이죠. 이런 상태에서 어떻게 윤석열 대통령을 중심으로 한 보수 통합이 가능하겠습니까? 한동훈은 입 닫을 일 없고 계속 씨부리고 있고, 김문수는 사과만 하고 있고, 이재명에 대한 공격은 선대위 차원에서 하고 있지 않습니다. 이게 국민의힘의 대선 전선의 현실이다라는 거죠. 이길 수 있는 길은 단 하나입니다. 반윤 내부 쳐내고요. 윤석열의 깃발 아래 다시 뭉치는 겁니다. 여러분들이 생각을 한번 해봐야 될 텐데요. 탄핵의 격랑을 뚫고 우리가 한남대첩을 이뤄냈을 때, 키세스 전사들이 그 눈 오는 밤 한남동을 지켰을 때 국민의힘 지지율이요, 처음으로 민주당을 역전했던 적이 있습니다. 그리고 윤석열 대통령의 지지율이 오십 퍼센트를 넘었죠. 그때 깃발이 윤석열이었습니다. 윤석열 대통령 깃발 아래 중도와 이공삼공 그리고 보수 우파가 함께 움직였습니다. 그 지지율만 다시 회복한다라고 하면 우리는 이재명을 꺾을 수 있다라는 거죠. 윤 어게인, 그 이름이 아직도 유효한 이유다라는 겁니다. 더군다나 오월 십일일 윤석열 대통령이 분명한 메시지를 던졌죠. 이 나라는 자유민주주의와 법치 위에 세워진 국가다. 당의 뿌리를 흔드는 자들이 누구인지 국민은 다 알고 있다. 싸우지 말고 하나로 뭉치자. 이렇게 강력한 메시지를 던졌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생각을 해야 되겠죠. 그 깃발이 아직도 살아있다. 우리는 다시 이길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김문수 후보가 선택해야 되는 건 뭐냐? 윤석열 깃발이다라는 거죠. 윤석열과 함께 보수가 다시 일어선다라고 하면 김문수 승부를 던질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윤석열 대통령에 대한 공격을 중단하는 공식 선언을 하라라는 거죠. 선대위 내에 좌파와 반윤 인사들을 전면 정리해야 하는 겁니다. 그리고 윤석열 대통령 깃발 아래 같은 뜻으로 뭉칠 수 있는 인사들을 영입해야 되겠죠. 단일화해야 되는 겁니다. 법무부 장관이셨던 황교안 전 국무총리를 모셔야 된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이 부정선거의 진심인 민경욱 전 청와대 대변인도 모여야 하는 겁니다. 강경 우파를 선대위 전면에 배치해야 되는 겁니다. 지금 어중이 떠중이 중도팔이 하다간 또다시 진다라는 말이죠. 완벽히 네 편과 내 편에 대한 싸움입니다. 죽을 똥 살똥 싸워야 된다라는 거죠. 내 편이 얼마나 단단하게 죽을 때까지 싸울 힘으로 버티느냐에 대한 싸움입니다. 그런데 지금도 중도팔이하고 자빠졌기 때문에 국민의힘이 한심하다라는 소리를 듣는 겁니다. 한동훈계, 이준석계, 다시는 당권을 넘어보지 못하도록, 다시는 당에 발들이지 못하도록 경계해야 하는 거죠.
지금 보수가 말이죠. 총체적 혼란에 빠져 있습니다. 총체적 난국이다라는 거죠. 그러나 이 위기를 기회로 바꿀 수 있는 열쇠는 윤석열이라는 이름입니다. 윤 어게인이다. 우리가 이 비상계엄을 비상계몽이다라고 생각하는 건 이 자유민주주의 수호에 있어서 이 수호자로서 윤석열이 픽됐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아직도 윤 어게인을 외치는 겁니다. 이 윤석열과 함께 한다면 승산이 있다라는 거죠. 윤석열 대통령의 지지율, 그리고 국민의힘이 민주당을 제꼈던 그때를 기억하라라는 겁니다. 승산이 있다라는 거죠. 이 윤석열을 지우면요, 이재명만 웃게 되는 겁니다. 윤석열 중심으로 다시 깃발을 세울 때입니다. 이 좌파 진영에서 왜 윤석열 대통령을 내란 수괴다, 비상계엄에 대한 사과를 하라라고 지금 프레임 잡고 공격을 하냐? 이것으로 뭉칠 수 있는 보수를 깨부시기 위해서 지금 작업질하는 겁니다. 그 이면을 보라라는 거죠. 언제까지 이렇게 좌파들의 프레임 공격에 속수무책으로 당할 거냐라는 거죠. 정면 돌파라는 건 생각해 볼 수 없다라는 겁니까? 정말 그 정도의 힘이 없다라는 겁니까? 그 정도의 생각과 용기가 없다라는 겁니까? 지금은 말이죠. 이기는 자가 정의입니다. 지금은 말이죠. 네 편, 내 편 정확히 편 갈라서 싸워야 하는 그런 전쟁이다라는 겁니다. 우리는 다시 이길 수 있다라는 걸 우리는 윤석열로 봤습니다. 그래서 다시 윤석열을 외치는 거죠. 그립다 윤석열. 김영윤 티비였습니다.